네, 안녕하세요. 예, 김범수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같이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 우리가 경찰서에 사실 갈 일이 많이 없을 겁니다. 근데 본의 아니게 갑자기 이제 경찰서부터 소환조사 통지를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도 의뢰인들이 갑자기 이제 그 통지를 받고 저한테 연락을 해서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부터 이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은 경찰서 담당 수사관으로부터 소환 통지를 받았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되는지, 그리고 또 한편 우리가 또 변호인을 또 선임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까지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당연히 소환 통지를 받으면 누구나 당혹스러울 겁니다. 이게 굉장히 긴장되는 일이고 잘못하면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정말 조사를 받을 때 내가 말을 정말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죄가 없다든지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좀 억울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걸 제대로 설명을 할 수 있을지 그런 생각들이 있겠죠. 그래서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이제 수사기관에 말하는 것들이 굉장히 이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말하는 내용과 그런 태도들이 결국 수사관의 어떤 심증 형성, 어떤 식으로 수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정말 이 사람이 정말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지, 아니면 회피를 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것들이 그 수사관의 그 심증의 형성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데, 이게 잘못 그런 것들이 본인과 생각과 다르게 이게 표현이 되면 상황이 좀 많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경찰의 조사를 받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이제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경찰 조사라는 거는 우리가 알다시피 어떤 혐의, 피의 사실, 그러니까 고소인이 있겠죠. 고소인 아니면 고발인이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조사를 해달라고 하면서 이제 고소장이나 고발장이 아마 이제 접수가 되는 경우들이 가장 일반적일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고소장과 고발장이 이제 접수가 된다고 하면 일단 담당 수사관이 배정이 될 거고, 그 담당 수사관 일단은 그걸 먼저 검토를 한 다음에 고소인 이나 고발인을 먼저 이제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야 피의자로서 소환 통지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건은 한 몇 달은 정도는 진행이 어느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아니면 빠르게 진행되는 경우에 있어서도 어쨌든 피의자를 먼저 소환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먼저 고소인 조사부터 한 다음에 피의자 조사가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담당 수사관이 어느 정도 고소장과 고소인 조사를 통해서 내용은 이제 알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피의자 그 내용에 대해서 수사관만큼 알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근데 그 상황에서 그럼 과연 담당 수사관은 간단히 조사를 하겠으니 언제까지 어느 날 오시라 라고 할 텐데, 그럼 과연 그 말대로 내가 그날 가야 되는지를 그런 의문이 들 수 있을 텐데, 우선 여러분 권리는 이제 고소장과 고발장에 대해서는 정보 공개 청구를 통해서 그 내용을 먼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먼저 신청을 하는 거를 당연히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런 어떤 피의 사실인지도 모르고서 소환조사 당일날 가서 조사를 받으면서 그때 피의사실 통지를 받고 그 내용에 대해서 반박을 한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이제 뭐 증거 자료들도 있을 테고 고소인, 고소인의 어떤 내용에 대해서 좀 반론을 제기할 부분이 있으면 바로 그 실시간으로 그렇게 듣자마자 반박이 잘 제대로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준비할 시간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만약에 이게 뭐 공소시효가 임박한 경우다 그런 게 아니라 하면 당연히 이제 담당 수사관에게 뭐 일단 그 먼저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내용 먼저 파악하고 그다음에 다시 소환 통지 조사의 일정을 다시 잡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일단 먼저 하셔야 되고, 경찰서나 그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통상 한 일주일이나 한 열흘 정도 이내에 그런 고소장, 고발장을 이제 받게 될 텐데, 거기에는 이제 사실 이제 그 고소인이나 고발인이 이제 그 쓴 내용들이 그대로 다 주는 경우는 당연히 없고, 거기에 대한 개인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는 다 삭제가 돼 있고, 또 이것도 어떤 경찰서에서는 저희가 갔을 때는 그 내용을 굉장히 특히 <laughs> 일부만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실제로는 굉장히 그 두터운 고소장이었는데 직접 받은 거는 한 페이지짜리 고소장에서 처음에는 이제 그런 게 되게 간단한 내용 잘못하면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내용이 너무 피의 사실을 특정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많이 축약이 돼 있다 하면 다시 이제 그 담당 수사관에게 연락하셔서 그거를 좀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뭐 혐의를 갖고 뭐 피의 사실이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적극적으로 요구를 하는 게 저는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피의 사실이 먼저 다 알게 되었으면 이제 두 번째 고민이 그럼 과연 변호인을 선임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혼자서 그냥 내가 뭐 할지 고민이 먼저 들 겁니다. 우선 뭐 피의 사실 자체가 뭐 자기가 뭐 인정을 하고 뭐 보면 이제 본의 아니게 좀 일어난 일이었다. 그리고 뭐 사안 자체도 뭐 중대하지 않고 뭐 피해자하고 합의 여지나 그런 것들이 어느 있어 보이고 크게 뭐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면 혼자서 이렇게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근데 다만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본인 생각은 그렇게 될 수가 있겠지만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간단하지 않은 경우가 드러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중대하지 않지라도 수사가 진행 중이다 보면 또 한편으로 이제 다른 뭐 피의 사실도 추가로 인지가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아니면 처음부터 이제 모든 거를 다 고소인이 고소장에 모든 거를 내용을 안 담고 고소장 일부를 이렇게 간단하게 쓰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의견서나 아니면 추가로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추가로 내는 그런 서면이나 대해서는 정보공개 청구를 해도 그 내용에 대해서는 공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소장만 보고서 모든 거가 다 여기 담겨 있을 거라 이렇게 뭐 생각하시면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는 항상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그러면 그런 것들을 잘못 이제 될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본인 생각이 있을 때도 뭔가 이 내용만으로 이렇게 고소가 들어올 리가 없다, 아니면 뭔가 좀 더 다른 것도 있을 수 있고 문제될 수 있는 소지가 겠다라고 싶으면 변호인을 선임을 해서 같이 이제 대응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변호인의 입장에서는 일단 담당 수사관과 피의자가 직접 그렇게 원활하게 의견을 또 주고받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변호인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피의자 변호인이기 때문에 수사관과의 의사소통이나 그런 거에 있어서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내용도 있고, 그 담당 수사관이 또 한편으로 어떻게 이 사건을 보는지도 이제 통화하면서 이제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어떤 식으로 이 사건을 접근을 해야 될지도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뭐 민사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그 서류가 이제 서로 상대방이 다 공개가 된 상태에서 거기서 반박이고 준비 서면을 그렇게 한다고 하면, 형사에 있어서 수사 단계에 있어서는 그런 정보 공개가 되는 그런 범위라는 게 굉장히 좀 협소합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기소가 돼서 공판 단계에 있어서는 그런 증거 기록 열람 복사를 통해서 비로소 모든 증거들 수사기관에서 수사 증거들 나중에서 볼 수 있지만, 수사 단계에서는 그런 거에 대한 접근과 공개 여부가 좀 많이 제한이 되니까 좀 어떻게 보면 많이 이제 추측하고 그런 경험을 좀 많이 쌓은 이제 변호인이 그 안에 이제 행간의 의미들을 좀 많이 읽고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를 좀 알 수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그런 것들을 혼자 하기 어렵다 하면 변호인하고 같이 이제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사 단계에서는 혼자서 그냥 준비했다가 나중에 본인 생각에서는 이게 없음, 이거 불충분으로 끝날 거다, 아니면 뭐 기소유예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렇게 대응했다가 기소되고 나서 부랴부랴 변호사 선임하고 하는 경우 있어서도 나중에 보면 좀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수사 단계에서는 차라리 변호사 선임해서 대응을 했으면 이게 정말 불송치되거나 아니면 불기소 처분 받았거나 아니면 뭐 기소유예 받았을 그런 사안이라고 볼 수, 물론 이제 뭐 100%는 없겠죠, 당연히. 근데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했으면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사건들이 결국 이제 나중에 이제 공판 단계까지 오면 거기서 이제 무죄를 받는 건 좀 많이 어렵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변호사로서는 그런 아쉬운 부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렵다 하면 어떻게 보면 그냥 유료 상담으로 해서 정식으로 이제 변호사한테 이제 그런 거를 해서 어느 정도 사안으로 보이는지 몇 군데 이제 상담을 해보시면 또 할 수가 있는 그런 내용도 있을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내용도 그런 의뢰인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여러 군데 이제 상담 받으면서 이제 그런 거를 스스로 파악해 보는 게, 제가 볼 때 오히려 그런 게 그 모습들이 꼭 나빠 보이지 않고 오히려 되게 스스로 적극적으로 자기의 그런 방어, 자기의 어떤 권리죠. 그냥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을 잘 행사하는 것 같아서 오히려 그런 모습들이 좀 더 긍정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스스로 오히려 이제 자기 사건인데 불구하고 그렇게 신경 안 쓰는 경우보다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나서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이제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갔어요. 이제 이렇게 다 내용도 파악하고 뭐 변호인을 선임했다 하면 변호인도 이제 옆에 이제 동석할 이렇게 할 텐데, 우리가 좀 오해할 수 있는 게 민사에서 변호사는 당연히 대리니까 당사자가 굳이 안 나와도 변호사가 다 모든 걸 진행할 수 있는데, 형사도 뭐 그렇게 뭐 변호사님이 다 알아서 얘기를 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좀 다릅니다. 약간 형사에서는 그 본인이 직접 상황 설명하고 질문에 대한 문답을 다 해야 되는 거고, 오히려 변호사는 정말 좀 핵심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니면 수사관이 좀 약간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좀 더 설명을 뭐 필요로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피의자의 그 진술이 좀 충분하지 않고 좀 더 추가적인 부연 설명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양해를 구하고 이제 의견을 제시하는 그런 정도로 할 수 있는 거지, 처음부터 끝까지 뭐 변호사가 뭐 다 할 수 있는 구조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피의자가 스스로 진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 본인의 기억이라는 게 사실 한계가 있어요. 저도 뭐 과거 돌이켜보면 제가 생각했던 거랑 나중에 서류랑 보면 좀 기억이 잘못되는 경우도 있듯이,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러가다 보면 사건에 대한 가장 기본적으로 날짜든지 아니면 사실관계 뭐 그런 것들이 조금 불분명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불분명한 기억을 가진 상태에서 바로 조사에 임하면 나중에 이제 비로소 이제 그런 그 서류와 내가 했던 말이 서로 다르게 되면, 그렇게 되면 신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내가 일부러 거짓말한 건 아니라 내 기억이 이제 조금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좀 잘못돼서 나중에 생각나서 나중에 진술을 바꿀 수는 있겠죠, 당연히. 근데 그렇게 되면 수사관 입장에서는 이게 뭔가 숨기려고 하다가 이게 안 되니까 나중에 이제 새로 드러난 증거가 있으니까 비로소 말을 바꾼다라고 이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항상 조사를 가기 전에 먼저 그런 사실관계부터 정확하게 맞춰서 이제 그게 이제 맞는지 기억하는 게 맞는지, 그리고 논리가 앞뒤가 안 맞으면 좀 약간 기억을 잘못 좀 뭐 하는 경우들이 있죠. 뭐 그런 거는 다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정확히 이제 맞춰서 좀 논리 정연하게 그 진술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를 하고 같이 갑니다. 그냥 그렇게 해야 수사관 입장에서도 좀 더 정리하기도 편할 거고, 아무래도 이제 당연히 이제 수사관 입장에서는 수십 건의 사건들을 계속 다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막 두서없이 막 왔다 갔다 하고 또 나중에 진술을 바꾸거를 절차를 하고 있다 보면 당연히 이제 수사관 입장에서도 이게 이 사건만 한 것도 아니고 다 여러 개의 사건 하는데 정리하기 힘들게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좀 일명오연하게 증거도 내면서 거의 진술도 거의 맞춰서 이제 정확하게 논리 정연하게 하면 수사관 입장에서도 좀 거기에 대한 신빙성에 좀 더 그 의미를 부여할 거고, 또 말하는 거든 제출한 증거에 대해서도 좀 더 꼼꼼하게 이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겠죠. 이렇게 하니까 절대 뭐 당황할 필요는 없어요. 요새 뭐 옛날 빡 지르거나 아니면 뭐 고함을 지른다 그런 거는 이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긴 하는데, 수사관 입장에서도 수사를 해야 되니까 이제 추궁은 뭐 할 수는 있겠죠. 중간에 이제 좀 수사관이 생각했을 때 말이 안 된다 싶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제 물어볼 수 있고 하는데, 그럴 때도 이제 차분하게 당황할 필요 없으시고 그냥 기억이 좀 안 나는 부분이 있으면 일단은 뭐 기억이 안 나지만 뭐 나중에 그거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낸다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억지로 이렇게 기억이 안 나는 거를 또 기억이 나는 것처럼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그냥 그 순간에 좀 기억이 잘 안 나면 일단 지금은 뭐 당장 기억이 안 난다라고 이렇게 뭐 말씀하셔도 이렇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나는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나중에 이제 경찰 그 수사 단계가 이제 종결이 되고 하면 경찰에 이제 두 가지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불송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기소 의견으로 이제 검찰에 송치를 할 수가 있는데, 다음번에는 우리가 일단 그 검찰로 기소 의견 송치가 됐을 때 있어서 추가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